또 일하러 가야 되겠네요. 또. 잘 잤어, 정포포? 빨리 씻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문단속은 잘해야 됩니다. 아니면 나중에 와이프한테 개갈굼을 당하기 때문에 항상 문단속은 철저히. 네, 안녕하세요. 태국 직장인 이끼씨입니다. 네, 저는 태국에서 살고 있고, 지금 이제 출근해야죠. 출근이라고 해봤자 별거 크게 없고요. 지금 화장품을 태국에서 스타트 하시고 싶어 하시는 대표님 수행기사를 하면서, 수행기사가 아니라 수행비서 겸 인사 담당 겸 회계 담당 겸 또 뭐가 있지? 아무튼 기타 잡부 모든 일을 다 하고 있는, 네, 태국 직장인이고요. 태국이 아시다시피 차가 너무 많이 막혀요. 그러기도 하고 제 자체가 운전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항상 출퇴근은 MRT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행히도 무반 근처에 MRT 퍼플라인 딸랏 방야역이 있어가지고, 네, 도보로 이동한 거리여서 도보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집에서 딸랏 방야의 지하철역까지는 걸어서 한 3분, 5분. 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딸랏 방야의 동네, 우리 동네 너무너무 좋아요. 네, 아침이라서 사람이 크게 안 붐빌 것 같아요. 아직은 너무 이른 아침이어서. 네. 예. 나이가 먹었나 봅니다. 진짜 조금만 걸어도 이렇게 금방 지쳐. 조금 좀 슬프네요. <laughs> 와, 아침에는 한국이나 태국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아, 지금 줄 서서 안 빠져 이게. 와, 미치겠네. 아, 여기가 타푼역이라고 퍼플라인 마지막에서 이제 갈아타서 이제 스쿰빗 가는 라인으로 이동하는 그 역이거든요. 아, 논타부리 쪽에서 거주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이제 그 방콕 중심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침에 사람이 이렇게 제일 많습니다. 네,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얘네들은 좀 붐비다 싶으면은 지하철을 안 타요.
ประตูรถกำลังจะปิด กรุณา อย่ายืน กีดขวาง บริเวณ ประตู ขอบคุณ ค่ะ Doors closing.
네, 맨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안 타서 네, 이게 되게 난감할 때가 많거든요.
Please stand back from the doors. Thank you.
오, 역시 지금 시간입니다. 이제 9시 되기 전이긴 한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สถานีต่อไป สถานีบางซื่อ ประตูรถจะเปิดทางด้านซ้าย ท่านสามารถเปลี่ยนเส้นทางไป สายสีแดง แดงอ่อน และรถไฟรฟท.ได้ที่สถานี
네, 오늘 아침 겸 점심. 네, 보통은 한식은 잘 이렇게 즐겨 먹진 않는데, 예, 왜냐면은 또 비싸기도 하고 직장인이 먹기에는 좀 사치스러운 음식이 될 수도 있기도 한데, 오늘 아마 좀 일이 좀 바쁠 것 같아서 미리 좀 든든하게 먹어두려고 왔습니다. 예, 사골 우거지탕 하고 밥하고 반찬 요렇게 네, 먹고 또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바쁠 것 같아가지고요. 얼른 먹고 예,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김대감입니다. 김대감. 네. 여기 음식이 제가 먹어본 한국 식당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퀄리티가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 일단 먹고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ก็ 우리 ถ้า EDP ก็ EDP เพชช็อป Nature Republic는 ก็ 유명했는데 네, 우리는 새로운 브랜드 맞아요. 네. 그래서 태국 사람이 대부분 태국 사람들이 한국 화장품 보면 정보 새로운 브랜드 보면 정보가 แล้วก็ 식품 사진 중요해요.
판매 관련된 거, 그 관련된 다른 그 부분에 대한 다른 궁금한 게 있느냐 지금
งั้นก็คือเกี่ยวกับเรื่องการขายอะไรตอนนี้ก็คือเราเคลียร์แล้วเนาะก็คือเป้าหมายก็คือมุ่งตอนนี้โฟกัสเรื่อง SNS ก่อนอ่ะ
คอนเทน ต์
나는 투자를 하는 거다라. 투자.
นะ
돈을 투자.
รู้จัก คือ
ก็ คือเหมือนเขาลงทุนอ่ะ มันเป็นการลงทุน กับ
Investment, investment.
네, 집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장을 좀 봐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요거 텀우양이랑 싸양이랑 해서. 네, 오늘 일찍 맞춰서 집에 가서 운동하기 전에 지금 고민이 되는 게 운동을 먼저 갈까 밥을 먼저 먹을까, 그게 약간 좀 고민이 되긴 하네요. 네, 아까 집 앞에 있는 가게에서 산 그 돼지 부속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볶았어요. 네, 뭐 아주 거창한 요리는 아닌데 오늘 와이프가 일단 늦게 오는 거기 때문에 혼자 집에서 이제 밥을 해 먹어야 돼서 제 하루에 나를 달래줄 이 슈프림, 요거 레오 슈프림 요렇게 해가지고 배그 하면서 오늘 또 저녁 이렇게 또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지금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예. 지금 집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 먹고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먹고 또 나중에 운동하러 갈 때 또 영상을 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사바이리 맘마 아라이 거다이.